용화 형, 아니 우리 형 김치 먹이고 반응 보기. 김치는 일단 제가 그거를 굉장히 맵게 했는데 과연 그걸 참을 수 있을지. Let's get it. 맛있다. 용화 형. 무김치 먹어봐. 형, 물 사용 가능이야. 물 사용 가능. 자.
야, 생명으로 먹을 몽쉘 두 개랑 우유 한.
<laughs> 진짜 뭐 하는 거지, 진짜.
야, 젓가락
김치, 김치. 오늘은 자, 자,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0, 땡.
먹는다.
소스까지 다 먹어야 돼. <laughs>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이제야 네 얼굴 닦고 와.
형, 알아, 알아, 알아.
얼굴에 김치. 자.
먹는다. 안 맵지. 그 꼬리 부분, 내가 꼬리 부분은 그렇게 안 맵겠는데. 반응이 시작되고 있다. 아니, 왜 빼? 빼는 건 반칙이지. 빼는 건 반칙이지. 다시 묻혀. 다시 묻혀. 오케이. 묻히면 진짜 그렇게 안 맵지? 이게 진짜 지옥에서 온 김치다. 소스 빼면 진짜 안 돼. 자, 딴딴, 따단, 따단. 히, 히, 히. 와. 자, 우유, 우유.
요 세 개 하나 넣고, 요 세 개 하나 넣고.
몽쉘, 몽쉘. 오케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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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여기 놔둘게요.
요, 세 개, 요.
롤롤롤. 형 맛있지? 맵지?
또 오래 하면 돼.
<laughs>
요 세 개 있는데.